명나라와 조선은 십육 세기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만 천오백구십팔 동안 군사적으로 협력했습니다. 이 사실은 역사적 기록에 명백히 남아 있습니다. 임진왜란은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을 침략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조선은 일본군의 침략에 맞서 싸우기 위해 명나라의 군사적 지원을 요청했고 명나라는 이를 받아들여 대규모 군대를 파병했습니다. 군사적 협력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명나라의 군사 지원. 명나라 황제는 조선의 요청에 따라 천오백구십이 년부터 천오백구십팔 년까지 대규모 군대를 조선에 파병했습니다. 명나라 군대는 조선군과 협력하여 일본군에 맞섰습니다. 특히 명나라의 대군은 천오백구십이 년과 천오백구십삼 년 일본군을 밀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행주산성 전투와 명군의 역할. 명나라의 지원을 받은 조선군은 일본군에 맞서 여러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고 그 중에서도 명나라 군의 도움을 받은 행주산성 전투 천오백구십삼 년에서 일본군을 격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명나라의 장수 진린 천린. 명나라의 대표적인 장수인 진린은 천오백구십삼 년부터 천오백구십팔 년까지 조선에서 일본군과 싸웠습니다. 진린은 일본군을 몰아내는 데 중요한 공을 세웠고 그의 지도 아래 명나라 군은 큰 역할을 했습니다. 강화와 협상. 천오백구십팔 년 일본군이 철수하면서 전쟁은 사실상 끝났지만 조선과 명나라는 이후에도 협력 관계를 유지하였습니다. 임진왜란이 종료된 후 명나라는 조선에게 군사적 지원을 계속 제공하면서 양국 간의 관계는 긴밀히 이어졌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정사인, 조선왕조실록과 명사 등의 역사적 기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조선왕조실록에는 명나라의 군사 지원에 대한 자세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